음. 자, 로리 맥길로이도 계속 좀 경기가 안 풀렸었죠. 안 풀리다가 어, 십일 번 홀에서 정말 기가 막힌 웨지샷 하나가 나왔고요.
파쓰리 십사 번 홀.
네, 실제 우승 펫은 십팔 번 홀에서 나왔지만 이 십사 번 홀의 이 어려운 상황에서의 진짜 큰 일을 했습니다.
맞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홀 이 세컨 샷도 이 번 아이언으로 바꿨는데 이게 또 적중했어요.
네. 네, 오늘의 샷이 바뀌는 순간이죠.
네.
아, 그리고 보니까 또 살짝 또 내리막 라이였네요.
아, 모든 집중력을 끌어올려서 이 클러치 퍼트, 위닝 퍼트를 완성시킵니다.
아.